성령으로 오늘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찬 광고를 좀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장로님들 이제 곳곳에서 지금 사역하시느라고 바쁘신데 꼭 이따 분급을 할 때 참여할 수 있도록 곳곳에 계신 장로님들 자리 잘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우리 이재영 장로님도 성찬 분급 참여를 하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은총의 숲 전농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많은 사람들이 사람 변하지 않는다 그래요. 그리고 어떤 분은 심지어 강조해서 이야기하기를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제가 나름 그래도 한 60년 넘게 살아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는데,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럴까요? 사람이 변한다고 그래요? 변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변한다고 해요. 반드시 변한다고 그래요. 그 변하는 사람의 실례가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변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변화는 놀랍지요. 그런데 베드로가 변화됨으로 베드로가 칭송을 받은 게 아니고요. 베드로가 변화했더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일러주고 있는 변화된 사람 이야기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외침을 함께 외치게 되는 거지요. 이 믿음은 기독교의 모든 것을 관통하는 근본적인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앨런 허시가 쓴 잊혀진 교회의 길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제가 세 번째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은 앨런 허시가 교회의 본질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 교회는 선교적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교회의 본질은 선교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 선교적 교회라고 하는 말과 함께 사도적 교회라고 하는 말을 동일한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의 글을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던 게 뭐냐면, 이 선교라고 하는 말을 설명을 하는데, 이 단어를 설명을 하는데, 사실 여러분 선교라고 하는 그 말 얼마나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말입니까? 그 말이 우리 가슴 속에 자리를 잡게 될 것 같으면 우리의 마음이 막 불타오르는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앨런 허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선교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나오는 용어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션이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게 선교인데, 이 미션이라고 하는 말은 라틴어 missio에서 나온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 그러면 성경에 선교라고 하는 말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어떤 말에서 이 선교를 찾아야 될까? 이게 성경을 깊이 보다가 그는 사도라고 하는 말에 주목을 합니다. 여러분, 사도라고 하는 말은 apostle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단어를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도라고 하는 말은 어떤 뜻입니까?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지요. 예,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라고 하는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사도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물론 보내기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와 같은 사람이지요. 그래서 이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 행하는 일이 바로 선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앨런 허시는 선교의 근원은 바로 사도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선교적 교회는 바로 사도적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부르시는 분도 보내시는 분도 보내심을 받은 자가 행하는 그 일도 그 배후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선교에 더욱더 집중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교회가 이 선교를 행할 때에 아우 이강선 목사가 했어, 아무개 장로님이 했어 이러는 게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이 Missio Dei를 아름답게 드러내는 이와 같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첫 번째, 교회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 기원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기관입니다. 존 스토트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교회가 뭐냐? 교회는 하나님의 새로운 사회다. 예? 우리가 사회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드셨어요. 이 교회는 새로운 사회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에 아주 100% 동감을 하고 이 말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회로 만드신 겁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회를 살아가야 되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을 보면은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 가지고 교회가 이 땅 위에 세워졌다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대해서 그 마태복음의 말씀들을 여러분들은 기억할 거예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을 때 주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뭐라고 그러셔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말씀을 하셨지요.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하셨지만 그 교회가 실질적으로 이 땅 위에 그 모습을 드러낸 것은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입니다. 교회는 성령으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성령 강림 절기, 오늘이 이제 성령 강림 주일이고 이제 긴 성령 강림 절기가 계속되게 되는데 이 성령 강림 절기는 교회의 절기라고 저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은 베드로가 진정한 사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는 12사도, 12제자 가운데 수제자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흠이 참 많은 사람이었어요. 부침도 많은 사람이었고요. 성품상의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그런 베드로가 마침내 우뚝 서서 담대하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사도행전에는 모두 19개의 설교가 기록이 되었는데 그 중에 8개의 설교는 베드로의 설교고요, 9개의 설교는 사도 바울의 설교이고요, 그리고 스데반과 야고보의 설교가 각각 한 편씩 실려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들 19개 설교 가운데서 첫 스타트를 지금 베드로가 끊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베드로는 그만한 인물이 되지를 못해요. 예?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놀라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예? 이 이야기의 의미가 뭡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아니냐, 하찮은 사람들 아니냐, 보잘것없는 사람들 아니냐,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러면서 깜짝 놀라는 그런 그 장면이 나오는 거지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놀랬지. 이 사람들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니까 놀랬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은 무엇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나타난 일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가지고 교회에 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베드로에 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는 교회에 관해서 이야기하기보다 오늘 베드로에게 초점을 맞추고 지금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놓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베드로가 진정한 사도로 태어난 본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진정한 사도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말은 조금 어폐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셨지요. 그리고 말씀하셔요. 나를 따라오라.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자마자 즉각적으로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 그랬습니다. 첫 순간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사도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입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 베드로는 지금까지 사도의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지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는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들의 대변인처럼 오늘 등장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는 이야기하기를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구세주이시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제가 뭐 더 깊이 얘기를 나눌 수 없어서 그냥 지나갑니다만 이건 굉장히 놀라운 그런 선언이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베드로는 뭐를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시작되고 있다. 이것을 보아라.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셔가지고 예수님이 주셨던 그런 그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이 선언이 바로 베드로에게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지요. 예? 놀라운 일입니다. 어떻게 베드로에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 여러분, 베드로라고 하는 말의 뜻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바위라고 하는 뜻, 반석이라고 하는 뜻. 예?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면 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돌. 예? 돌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별로 안 좋은 의미로 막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막 놀릴 때는 저런 돌아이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지요. 도라이를 빨리 하면은 조금 발음이 이상해요. 예, 도라이. 여러분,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별명을 붙여주신 거죠. 여러분, 베드로의 본래 이름은 시몬입니다. 시몬인데 예수님이 베드로라고 하는 이와 같은 별명을 붙여주셨어요. 여러분, 베드로는 그 별명대로 돌처럼 투박하고 거칠은 사람이었습니다. 다혈질의 대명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의 직업이 뭐였습니까? 어부였잖아요. 어부. 여러분이 어부라고 하는 사람은 변화무쌍한 바다 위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의 거칠고 다혈질적인 그런 그 성품은 거친 갈릴리 바다하고 아주 잘 매치가 됐어요. 잘 어울렸다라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거친 바다에서 지도력을 발휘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이와 같은 사람이었던 거지요. 여러분, 저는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보면서 조금 남다른 걸 느꼈어요. 21장에 보면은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두 번 이상 만났어요. 예수님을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가 뜬금없이 물고기를 잡으러 디베랴 바닷가로 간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다른 제자들 6명이 베드로와 함께 디베랴 바닷가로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거예요. 모두 7명의 제자들이 간 거지요. 여러분, 이 장면은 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그 장면인데, 저는 거기서 뭐를 봤느냐 하면은, 야, 베드로가 평소에 다른 제자들에게 끼쳤던 영향력이 정말 컸구나. 그의 지도력이 여기에서 드러나는구나. 여러분, 이거 별로 안 좋은 일인데 그냥 막 그 바다로 다 물고기 잡으러 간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이 우르르, 그래? 그럼 나도 갈게. 이러고서 따라갔다는 그런 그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어찌되었건 우리가 보는 것은 바로 베드로는 급하고 거친 성격을 가진 사람이었던 겁니다. 복음서에는 그 거칠고 그리고 급했던 그의 모습이 곳곳에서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깜깜한 밤중에 거친 파도를 헤치고 물 위로 걸어오시는 장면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보잖아요. 모든 제자들이 다 두려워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얘기를 해요. 나로 명하여 물 위를 걷게 하소서. 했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러셔요? 와라, 오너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저하지 않고 그 바닷속으로 뛰어내렸어요. 비록 빠지긴 했지만 그가 몇 걸음 물 위를 걸었다고 그러잖아요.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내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막 항의를 해요. 그러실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그렇게 죽으신다면 우리는 어떡하란 말입니까? 우리 닭 쫓던 개, 예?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지 않겠습니까? 막 이러면서 예수님께 항의하고 예수님을 야단쳤대요. 여러분, 이런 모습들은 다듬어지지 않은 베드로의 그러한 그 성품을 보여줍니다. 다듬어지지 않은 베드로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와 같은 모습과 이와 같은 태도는 주의 일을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요. 예? 여러분, 그렇다라고 하면은 베드로는 언제 결정적으로 변화했을까? 저는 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첫 번째 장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디베랴 바닷가로 찾아오시는 장면입니다. 예, 아까 물고기를 잡으러 갔다 그러잖아요. 제자들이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이 아침에 찾아오셔가지고 아침상을 차려주셔요. 그리고 아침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어 드셔요. 그런 다음에 베드로에게 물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물으셔요. 베드로가 고백을 해요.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을 하시지요. 여러분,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에요? 예? 예수님이 상처가 난 베드로, 망가진 베드로, 베드로의 자아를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신 이와 같은 그런 그 장면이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장면은 예수님의 승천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씀을 하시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을 하십니다. 이 장면을 목격하면서 베드로는 육체를 뛰어넘는 새로운 믿음의 눈을 <clears throat> 갖게 되는 거지요. 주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꽉 붙잡았습니다. 세 번째 장면이 바로 오늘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권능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설교가 쭉 이어지다가 마지막 결론의 말씀이 뭐냐 하면 36절 말씀이에요. 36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 이스라엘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매어달아 죽인 예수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와 하나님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선포하는 거지요. 예? 그 하나님이 예수를 살려 구세주와 하나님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셔서 나도 변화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고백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의 변화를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는 외형적인 변화에 초점을 맞춰요. 어우, 담대한 일꾼이 됐구나. 용감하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구나. 이 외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베드로를 바라본다 말이에요. 그러나 베드로의 변화는 이것보다 더 훨씬 근원적이고 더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작년인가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 그 협성대에서 신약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진경 교수님의 책을 함께 읽었지요. 12제자 이야기. 거기에 보면 베드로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서기 좋아하고 자신만만하고 단순하고 저돌적이고 무례한 베드로가 어느 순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했다. 우리는 베드로가 새로 탄생한 교회의 중심이 되는 지도자로 우뚝 섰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데 아니었다. 주님의 형제 야고보가 교회의 1인자가 되었다. 베드로는 2인자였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2인자의 길을 겸손한 모습으로 걸었다. 여러분, 저는 이진경 교수의 그 글을 보면서 새로운 깨달음을 제가 가졌습니다. 2인자의 길을 걷는 베드로. 여러분, 그 길은 이미 요한복음에서 예고된 길이기도 해요. 요한복음 21장 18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이 쉽게 안 되는 구절이죠. 아유, 이거 정말 어려운 말씀이에요. 예? 여러분, 이 말씀을 흔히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은 베드로가 앞으로 어떻게 순교할지를 암시하는 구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변화된 베드로가 앞으로 사도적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 예고해 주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저는 읽고 깨달아요. 그렇게 이 말씀을 보아요. 여러분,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는 지금까지 언제나 재빠르게 판단하는 사람이었어요. 앞서 나서는 사람이었어요. 스스로 결정 짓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도 베드로의 이와 같은 모습은 계속 나타납니다. 그런 베드로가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했어요. 물론 때로는 담대하게 외치고 복음의 진리를 용감하게 드러내는 이와 같은 사람이기도 했지만, 그런데 정말 이상한 게 뭐냐? 베드로는 더 이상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지.
스스로 자기의 자아를 가지고 결정짓는 사람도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나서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베드로는 되어야 할 사람, 진정한 베드로가 된 거예요. 진정한 베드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베드로가 스스로 생각하고 할 때에는 목소리가 큰 사람, 언제나 앞장서서 모든 것을 이끌고 가는 사람, 이게 베드로의 진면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신 베드로는 그 모습하고는 전혀 닮아 있지가 않아요. 이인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협력하는 사람, 조력하는 사람, 귀 기울여서 남의 말을 듣는 사람, 이인자가 되는 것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사람. 그래서 마지막에는 남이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는 것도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와 같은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여러분, 되어야 할 사람, 하나님이 보실 때 되어야 할 베드로가 된 거지요. 이게 베드로 변화의 본질이에요. 오늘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 되어야 할 그 사람, 그게 누구예요? 진정한 나예요. 진정한 이광섭, 내가 기대하는 혹은 다른 사람이 보는 이광섭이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니라 진정 되어야 할 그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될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기쁨과 평안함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이 은혜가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